원문에 기초하여 삼위일체 하나님의 증거에 대하여 두 번째 시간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위일체에 있어서 원문을 근거해 보면 로고스라는 존재가 정확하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로고스의 존재에 대해서는 요한 사도가 잘 증거해 놓았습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과 요한 1서 전체를 살펴보게 되면 로고스의 존재를 우리는 뚜렷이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사도 바울의 서신서를 보면 역시 로고스의 존재를 동일한 개념으로 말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요한 1서 5장 7절에 나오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있어서 제2격이 되시고 성자가 되시는 로고스에 대해서 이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늘에 οἱ μαρτυροῦντες 증거하는 자들이 τρεῖς εἰσιν 셋이 있다. 첫째 ὁ πάτερ, 둘째 ὁ λόγος, 셋째 τὸ ἅγιον πνεῦμα. 아버지와 로고스와 성령, οὗτοι 그들은 οἱ τρεῖς 그 셋은 ἕν εἰσιν 하나이다. 세 분이 하나이요 하나가 셋이다 라는 이 삼위일체 신앙 고백이 바로 이 요한 1서 5장 7절에서 나오는 것이죠. 원문을 근거해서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로고스라는 존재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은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뚜렷이 말하고 있죠. 태초 안에 그 로고스가 계신다. 그 로고스는 그 하나님을 향하여 계신다. 그리고 그 로고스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미완료 ἐν 동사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계신다는 상태, 미완료 상태입니다. 지금도 계속 계시는 상태죠. 로고스 하나님은 지금도 계시는 것입니다.
이 로고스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좀 이해해야겠습니다. 두 번째 문단인 요한복음 1장 1절의 중간 문단을 보면 로고스는 그 하나님을 향하여 계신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을 향하여 계시는 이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πρὸς τὸν θεόν, 이것을 번역하면 그 하나님을 향하여 이것입니다. 로고스는 하나님을 향하여 계셨다 이거죠. 로고스가 그 하나님을 향하여 계셨다. 그러면 그 하나님을 향하여 계셨다는 의미는 뭐냐? 바로 로고스는 하나님의 품 안에 계신 분이다. 하나님은 생각보다 크시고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만물의 근원이며 원인이시며 그분은 유보다 크고 무보다 크고 시간과 공간보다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볼 수가 없으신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영계와 육계가 다 하나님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란 이렇게 크신 하나님을, 크심을 말하고요. 이 크신 하나님을 향하여 계신다. 뭐가? 로고스가. 이것을 요한은 구체적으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8절에 보면 하나님을 향하여 계신 상태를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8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8절을 읽어보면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다. 아버지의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다라고 말하므로 이 독생하신 하나님이 제2성자 로고스이십니다. 이 로고스는 아버지의 품 안에 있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을 향하여 계신다라고 요한은 다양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왜? 요한이 다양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로고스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성경을 읽는 독자가 로고스의 존재를 구체적으로 알 수 있도록 다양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향하여 라는 이 상태는 아버지 품 안에 있는 상태입니다. εἰς τὸν κόλπον, εἰς τὸν κόλπον, εἰς τὸν κόλπον, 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안에 그 품. 로고스는 ὁ πάτερ, 아버지의 εἰς τὸν κόλπον, 품 안에 ὁ ὢν 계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로고스가 아버지 품 안에 계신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아버지가 당연히 아버지가 크시고 아버지의 품 안에 계시니까 로고스는 아버지 품 안에 있어요. 요 상태를 하나님을 향하여 계신다는 거예요. 즉 임신한 아기가 어머니를 향하여 있다라고 했을 때 어머니가 어디 있습니까? 동쪽에 있습니까? 서쪽에 있습니까? 임신한 아기의 속에서 이 아기는 어머니를 향하여 있다라고 했을 때에는 사방팔방 다 되는 것입니다. 이 아기가 어느 방향에 있든 다 어머니를 향하여 있는 것이죠. 어머니의 품 안에 있으니까. 이와 같이 로고스가 하나님을 향하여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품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동쪽에 있어서 동쪽을 향한 게 아닙니다. 로고스가 서쪽에 있는 것, 서쪽을 향하여 있는 것이 아니고 동쪽을 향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 로고스는 하나님의 품 안에 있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향해도 다 그것은 크신 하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크시기 때문에 로고스는 그 하나님을 향하여 있다. 즉 보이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하여 계신다는 것과 동일한 말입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자신을 보이는 하나님으로 나타난 것이 로고스 하나님이십니다. 이 개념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이 부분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로고스가 분명히 하나님을 향하여 계시는 존재로 말하고 있습니다. 자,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 제2위격인 로고스의 존재. 예수님이 요한복음 10장 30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ἐγὼ καὶ ὁ πάτερ ἕν ἐσμεν. 이렇게 말했지요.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라고 말했더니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합니다. 나는 그 아버지와 하나이다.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와 ἕν ἐσμεν 하나이다 했기 때문에 아버지와 하나 되는 분인 삼위일체의 개념이 여기에서도 포함이 되는 것입니다. 아까 요한 1서 5장 7절에 ὁ πάτερ와 아버지와 로고스와 성령은 ἕν ἐσμεν 하나이다 그랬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는 그 아버지와 하나다 그랬어요. 그러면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그랬을 때 나는 누구일까요? 나는 성령이 되든지 로고스가 되든지 그래야 돼요. 삼위일체 하나님은 아버지와 로고스와 성령이니까 여기 나는 그 아버지와 하나다 했을 때 그 아버지는 요한 1서에서 말하는 ὁ πάτερ예요. 그래서 아버지와 하나가 되시는 분은 ὁ 로고스예요. 로고스. 그래서 여기 예수님이 나는 아버지와 하나다라고 했을 때 이 예수님은 육체를 입은 예수님은 로고스와 연합된 분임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고스와 연합되신 분.
나는 했을 때 나는 누구냐? 로고스와 연합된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아버지와 하나다 그랬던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고 합니다. 그 말을 듣고. 왜요? 예수님을 예수님으로만 봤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람으로만 봤기 때문에 네가 아버지, 그 하나님과 하나냐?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과 하나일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신성모독죄라 해서 요한복음 10장 31절 이하에 보면은 유대인들이 33절을 보면 돌로 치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예수님이 돌로 치려는 유대인들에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나를 돌로 치려고 하느냐 했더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이 로고스이신 하나님과 연합됐다는 것은 성령으로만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으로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와 그 아버지는 하나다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은 로고스와 연합되신 이중 정체성을 가지신 메시아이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는 예수, 우리가 믿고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한 분이신 로고스와 연합되신 분이다 라는 사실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의 대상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면 알수록 신앙심은 거기서 나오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심은 우리가 믿는 대상을 아는 만큼 나오는 것입니다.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정확하게 바르게 아는 만큼 거기서 한없는, 제한 없는 믿음의 신앙이 일어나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은 여기에 있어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